네, 안녕하세요. 팅구스티비의 팅구스입니다. 오늘은요, 레고를 들고 왔어요. 레고 시티 육공공구공의 해저 탐사대 스쿠버 스쿠터라는 제품인데요. 어, 나이대는 오 세에서 십이 세고요. 뭐 오징어, 아니 오징어래. 문어? 어, 문어죠. 어, 문어랑 뭐 문어가 어, 가만히 있는데 이제 그 거기 있는 보석을 갖고서 나간다는 뭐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여기 위에를 잠깐 보시면 어, 체코에서 만들었고요. 이천십오 년 일월에 만들었네요. 어, 그러면 어, 이제 언박싱을 해볼게요. 네, 드디어 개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과연 어, 어떻게 생겼을지 두근두근. 뭐 박스는 뭐 간단하네요. 어, 우리의 프로모션. 아이고, 우리의 프로모션 노스가 들어있네요. 노스를 뭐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노스는 뭐 노란 뭐 물체, 뭐 쓰레기 같은 뭐 그런 거라고 하는데, 뭐 레고 뭐 부품통입니다. 노스는. 네. 뭐 간단하게 구성품을 보면 설명서, 프로모션, 문어, 설명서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조립으로 넘어가 볼까요? 지금부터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기대되는데요. 어, 일단 뭐 사람을 조립을 하라고 합니다. 자, 여기다 놓고 조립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뭐 그렇게 큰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뭐 거창하게 보여드리진 않아요. 자, 그만큼 되게 작아요. 자, 부품을 이렇게 해서 레고를 되게 오랜만에 만져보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무지 많이 샀었는데 요즘은 되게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샀습니다. 자, 뭐 처음에 해초를 끼라고 하네요. 해초를 여기다 꽂아주시고 사람도 만들어 보라 그럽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뭐 산소통? 어, 산소통 여기다 이렇게 하시고 머리를 자, 이렇게 어, 웃는 얼굴이네. 웃는 얼굴이에요. 자, 그리고 자, 가장 중요한 마스크. 마스크는 뭐 간단하게 헬멧에다가 뭐 끼는 방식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세워주시고, 자, 그 다음 문어, 문어네요. 자, 문어. 자, 여기는 이 형광색깔 블럭으로 눈을 만들어 줍시다. 자, 눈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문어도 스쿠버 옆에다 이렇게 냅둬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뭔가 만드는 것 같은데, 어, 제가, 어, 이렇게 리뷰를 찍는 이유는 뭐 가끔씩 저도 레고를 하는데 이제 그냥 하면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특별하게 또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면서 또 이렇게 촬영해보고 있습니다. 자, 재밌게 봐주시고요. 부족한 점 뭐 처음이라 뭐 많아요. 부족한 점이 엄청 많은데 그런 점 같이 좀, 어, 보완해 나가는 저 팅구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날개 작업인데요. 어, 이쪽에다 껴주시고 이쪽에다도 껴주시고, 오, 이제 뭔가 완성돼 가는 것 같아요. 오, 좋아요. 자, 계속해서 만들어 봅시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시고, 어, 음, 어, 이제 부-, 이 부품을 여기다 이렇게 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앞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어, 손잡이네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끼고 양옆에다가 이를 달아주라고 합니다. 오, 이제 뭔가 형태가 슬슬 갖춰져 가요. 오, 이거를 이렇게 생긴 부품을 뭔가 이제 뭐 집게발 같은 데 쓰는 것 같은데, 이거를 가까이 이제 반대 방향으로 자, 이렇게 꼽아주시고, 자, 이것도 반대 방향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작살같이 생긴 게 있어요. 어, 작살 맞는 것 같은데?
작살 맞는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생긴 걸, 어, 요렇게 하나씩 꽂아줍시다. 네, 꽂아주시고, 그러면은 아주 멋진 이제 잠수부가 타고 다니는 놀라운 그런 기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집게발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진짜 하이라이트인데, 자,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집게발이 돼요. 집게발이 되는데 이거를 두 개 만들라 그럽니다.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는데, 오케이. 자, 여기다도 이렇게 꽂아 주세요. 네. 오, 상, 상당히 괜찮은데요? 네. 오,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뭐 스크롤러? 어, 그거를 만들어 줄 건데요. 어, 여기다가 뒤에다가 오, 자, 이거를 하나 더 만들어 주라네요. 똑같이 이렇게 딱 꽂아 주시고, 자, 여기다가 우리 아까 만들어 놨던 거 있죠? 집게발 그 뒤에다가 계속 꽂아주시면 돌아가요. 아주 좋습니다. 자, 하나 더 이렇게 해서 하면 또 도-, 돌아가요. 오, 아주 아주 신기한데요? 야, 그 다음에 다음 쪽을 보면은 이제, 아, 스쿠버한테 오리발을 안 달아주네. 중요한. 자, 오리발을 달아주시고, 오리발을 달아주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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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발을 달아주시면, 자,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되게 멋있어요. 피규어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있을 테니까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어, 보석을 껴주라 그럽니다. 자, 보석을 여기다가 딱 껴주시고, 되게 끼기 힘든데, 네, 하나 꼽아주시고, 자, 이제 이 멋진 스쿠버를 여기다가 어, 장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쿠버가 이걸 타고 이제 놀라운 그런 해저 탐험을 아마 떠날 거예요. 놀라운 해저 탐험을 떠나기 위해선 중요한 그런 아이템이 되겠죠?
자, 좋아요. 태웠어요. 오, 오, 멋집니다, 아주. 오, 좋아요. 오, 금방이라도 뭔가 채취할 것 같죠? 자, 네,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요. 이제 문어 앞발에다가 이렇게 하나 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뭐 남는 부품은 이 정도고요. 남는 부품은 뭐 이 정도 남고요. 그러고서 뭐 사십이 개 정도밖에 안 되니까 부품이, 네, 간단하게 만들어 본, 네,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소소하게 즐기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충분히. 네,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림과 비슷하죠? 네. 저는 이제 간단하게 세트장도 만들어 봤는데요. 뭐 잘 보이실지는 모르시, 모르겠는데, 자, 이제, 어, 문어가 이렇게 있어요. 잠깐만, 꼬마아이 여기로 가고, 자, 한 다음에 이제 이, 이거를 가지로 이렇게 가는 거죠. 야, 내 보석 내놔! 이러면서 이제 갖고 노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로 이제 처음 찍어봤는데요. 유튜브로 이제 처음 시도하는 건데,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놀아야겠다, 이제.